한아 1000리터 SS기 약통 구매문의 010-5720-XXXX. 판매물품 한아 1000리터 SS기 약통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미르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전체적으로 수리점검 및 소모품 교체 완료된 상태이며 보시다시피 분무 잘되며 정상작동 잘됩니다. 엔진 상태 최상급이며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판매가격 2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720-4966. 한아 1000리터 SS기 약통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